안녕하세요. 대한민국에서 장기 렌터카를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어바웃 장기렌터카 김정승 팀장입니다. 오늘은 어, 벤츠 GLE 즉시 출고 물량의 장기렌트 견적서 안내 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총 열일곱 개 렌터사의 장기렌트 가격 비교를 진행하고 있는데요. 현재 이 지엘이는 어, 약간 모델이 다르긴 하지만 두 곳의 렌터사에서 즉시 출고 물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바로 견적서 확인해 볼게요. 먼저 어, W 렌터사고요. GLE 사오공 포매틱 차량 가격은 일억 이천삼백구십만 원, 육십 개월 보증금 없이 진행하시면 부가세 포함 이백이십이만 구천 원, 그리고 보증금이 사십 퍼센트 들어가면 백칠십구만 팔천 원입니다. 시트 쿠션 길이 및 헤드레스트 전동 조절이 가능하고요. 외장 컬러는 화이트, 내장은 블랙 색상입니다. 다음은 K렌터사에서 보유하고 있는 즉시 출고 물량이고요. 어, GLE 사백 디 포매틱 쿠페 차량 가격은 일억 이천육백육십만 원. 현재는 두 대가 있는데요. 외장 블랙 컬러, 내장 블랙, 그리고 외장 화이트 컬러, 내장 블랙 컬러. 육십 개월 보증금 없이 진행하시면 부가세 포함 이백이십육만 천 원, 그리고 보증금이 사십 퍼센트 들어가면 부가세 포함 백팔십육만 육천 원입니다. 요즘 국산차, 수입차 할 것 없이 어, 납기 일정이 굉장히 길어서 이 물량들도 굉장히 귀한데요. 그래서 빠른 소진이 예상이 되니까 결정이 되신다면 서둘러서 저 김 팀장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관련해서 궁금하신 내용이나 그리고 상세 견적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저 김 팀장에게 전화, 문자, 카톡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항상 고객의 입장에서 고민하고 계획하는 최선을 다하는 김 팀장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